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능주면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앞에 있는 농가주택이고요. 어, 위치 먼저 설명드리면은 광주에서 십오 분 거리, 차량으로 한 십오 분 거리 정도 되고요. 음, 출퇴근 가능한 그런 거리 정도 되겠죠. 그리고 대지가 상당히 넓은 그런 아, 물건입니다. 면적은 구백삼십이 제곱, 구면적으로는 이백팔십이 평, 거의 삼백 평 가까이 되는 면적이죠. 지금 여기가 밭이 아니고 다 마당입니다. 마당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뭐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량 진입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뼈대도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물론 수리는 해야겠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아주 뼈대가 좋아서 여러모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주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 마을 한가운데가 아니고 마을 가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조용한 위치라고 볼 수 있고요. 집 뒤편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아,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뼈대도 보시면은, 뼈대나 색깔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당히 관리는 잘 돼 있어요. 햇볕 잘 들고 그리고 뼈대 좋은 마당 넓은 그런 주택입니다. 건평이 백칠 제곱, 구면적 삼십이 평이고요. 어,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툇마루라든지 서까래 상태 잠깐 보시면은 사용하셔도 뭐 글라이딩해서 제대로 관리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칸 한옥인데 괜찮아요. 보시니까, 보니까 넓이도 괜찮고 여러모로 한번 이렇게 수리하시면은 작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옆에 있는 그 최고 왼쪽의 칸이 옛날 말하는 정지예요. 아, 위쪽에 아, 좀 낮은 그런 정지가 있습니다. 위쪽이 다락이 있다 보니까 아래쪽 좀 떨어져 있죠. 그렇게 돼 있고요. 여기가 방이고요. 방으로 하면은 첫 번째 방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저기 이제, 어, 판넬 문 있죠. 그 뒤편이 욕실입니다. 욕실도 새로 만들었어요.
보시면은 뭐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게끔 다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이 공간이 아까 정지 뒷부분이에요. 그리고 정지 위쪽에 있던 다락이 요, 여기입니다. 다락 위에 보시면은 기둥들이 아주 좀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옛날 나무들이 현재보다는 훨씬 더 좋다는 이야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부엌은 뒤쪽으로, 집 뒤편에 새로 달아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하시고, 기, 기존 정지는 일단은 수리 안 하시고 그렇게 사용했습니다. 예, 두 번째 칸까지 보셨고요. 그리고 옆에 칸은 아, 대청입니다. 대청 마루고, 그리고 바로 옆에는 방이 있고 총 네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청에서 보시면은 주로 이 석가래 상태가 잘 나오죠. 어, 화면은 잘 안 보이겠지만은 상향했던 어, 시간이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옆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리는 해야 되지만은 뼈대가 상당히 좋은 거는 좋은 점 같습니다. 네, 다 보셨고요. 정리, 정리하겠습니다. 여긴 전남 화순군 능주면이고요. 어, 광주 소태역에서 한 십오 분 거리 정도예요. 남쪽으로. 어, 출퇴근 가능한 그런 거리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차량이 진입 가능한, 가능하고 마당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러면, 그러면은 뭐 정원을 가꾸셔도 되고 텃밭도 하셔도 되고 상당히 장점이 많고요. 어, 토지 면적 구백삼십이 제곱, 구면적 이백팔십이 평, 대지 계획 관리 지역이고요. 그리고 건물은 육십삼 년도에 일반 목구조로 사용 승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토지 가격으로만 책정을 했습니다. 당연하겠지만은 토지 가격으로 책정하고 집은 덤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능주 쪽, 아, 광주 가까운 주택 찾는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